네, 안녕하세요. 신용명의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사진 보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사진 보정 영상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혹시라도 <laughs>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좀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좀 많이 바빠서 영상 올릴 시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좀 이십 분짜리 영상일 수도 있지만은 만드는 과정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뭐 제가 편집도 안 하고 막, 막 올리는 사진 같지만은 실시간으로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중간에 또 루즈한 경우도 있으면 에이 때려치우고 또 영상 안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이제 그 아시는 분의 코스프레 촬영을 가 따라갔었어요. 가서 좀 촬영이 환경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안 좋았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환경도 안 좋고 춥고 막 하여튼 상황이 안 좋았지만은 그 중에서 사진을 골라가지고 조금 드라마틱하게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인 모델입니다. 그래서 모델에 대한 평가는 하지 마시고요. 단지 취미 사진가로서 사진을 보정하는 그런 맛만 좀 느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뭐 많이 찍었어요. 많이 찍었는데 한번 봐요. 뭐 이렇게 막 찍었단 말이야. 이렇게 <laughs> 찍어서 아침에 찍었는데 그래서 뭐 다 보여드릴 수 없고 나중에 시간 날 때 틈틈이 한번 사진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컨셉을 찍었어요. 물론 조금 더 다양하게 세팅을 하고 싶었는데 이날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아침에 너무 추워서 모델도 지금 다리가 파랗잖아요. 너무 힘들어서 빠르게 진행하다 보니까 세팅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촬영됐다는 사실을 아시고 작업 도와드릴게요. 카메라는 니콘의 지 파이브를 사용했고요. 사 점 오에 어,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를 사용했습니다. 이날은. 그래서 전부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세팅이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코스프레 촬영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모델분이나 아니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이렇게 블로그에 올리실 때 어느 정도는 작업을 해서 올려주는 게 저는 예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그렇게 잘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반인보다 좀 잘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 사진 보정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하면은 제 머릿속에는 이 사진을 보정할 때 이 사진을 보정할 때 약간 이제 조금 우리 코스프레 양이 조금 톤 다운 돼 가지고 이렇게 좀 차분한 느낌의 작업하고, 그 다음에 하늘을 합치고, 그 다음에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라이팅이 들어왔죠. 역광에서. 그래서 역광에서 라이팅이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좀 모델분의 빛을 살리는 듯한 느낌으로 작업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은 제가 왜 근데 이걸 찍을 때 <laughs> 라우 파일을 찍었네. 왜 그랬을까요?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보통은 제가 이거 제이피지 찍는데 세팅을 그냥 라우 파일로 바꿔놨는 모양이에요. 자, 한번 해봅시다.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톤 다운 했기 때문에 이제 보통 따뜻한 느낌을 주려면은 색온도를 올리면 되겠지만 오늘은 색온도를 살짝 낮춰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온도를 좀 낮추고, 색온도를 좀 낮춘 상태에서 채도도 한번 낮춰볼게요. 그 다음에 하늘은 나중에 합치긴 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작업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늘은 좀 어둡게 좀 떨어뜨릴게요. 뭐 나중에 합칠 거라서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합치고, 자, 그 다음에 일단 우리 모델 부분 한번 봅시다. 아, 참, 그 전에 사진이 조금 느낌이 휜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옆에 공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조금 더 모델에 집중하기 위해서 약간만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하시면은 안 되겠나? 아, 신경 쓰이네. 네, 요, 요 정도 하시면은 안 되겠나 싶어요. 그렇게 하시고, 보자. 주변부는 일단 모델은 이뻐야 돼요. 모델은 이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작가부도 막 틀리겠지만 일단 모델은 이뻐야 돼요. 그래서 모델부는 약간 톤을 살짝 올리고, 그 다음 주변부는 톤을 떨어뜨릴 거예요. 그래서 자, 요렇게 하신 다음에 주변부를 한번 봅시다. 주변부입니다. 주변부를 빨간색이 저 어디야? 색이 들어가는 영역이죠. 주변부를 좀 어둡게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채도 낮추고, 어, 어디 갔노? 효과에서 clarity를 좀 줄 거예요. 부분 대비를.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지금 주변부가 좀 드라마틱해졌죠. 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네, 됐고, 여기서 한 번 더 이번에는 모델 부분에다가 효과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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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델은 약간 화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밝게, 그 다음에 색온도도 살짝 올리고, 그렇죠. 됐습니다. 좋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지금 네. 나중에 이, 이거는 일단은 기본적인 색깔만 잡기 때문에 나중에 포토샵 넘어가면 조금 더 브러쉬 사용해서 디테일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풍경 사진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쪽에서는 약간 이렇게 뭐 드라마틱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제가 좀 가끔 써먹는 방법 중에 한 게 뭐냐면은, 지금 구도가 지됐는가 하면 여기 한 개, 요게 갈대 능선 한 개, 뒤에 산능선 이렇게 세 개의 구도가 지금 선이 겹쳐져 있거든요. 요런 경우에는 제가 조금 약간 이제 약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데, 중간에 한 개에 이렇게 좀 포인트를 주는 걸 좀 좋아합니다. 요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틀린 거니까 굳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갈대밭에 라이팅이 들어오는 듯한 느낌의 효과를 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음, 전체적으로 자, 어, 샤픈도 안 들어가 있으니까 샤픈도 한 방 주고, 아, 이게 됐고 됐고 하늘을 합칠 거고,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한 가지 더 재밌는 강의 해봅시다. 뭐 어떤 건가 할, 아, 아니다 아니다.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아까 전에 느낌으로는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의 색깔을 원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두운 영역에다가 파란색 집어넣고, 그렇지. 밝은 영역은 약간만 음, 요런 느낌? 어, 요 정도도 괜찮겠다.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요 사진이 지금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여기 한 번 더 섞어만 보자. 네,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게 되면은 요 사진이 요렇게 지금 바뀔 수가 있죠. 자, 요 정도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한 가지 더 이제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은 요 부분입니다. 뒤에 전선이라든가 이런 게 지금 보이잖아요. 이런 게 요거를 조금 쉽게 지우는 건 아니지만은 어, 포커싱을 조금 더 강력하게 줘가지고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이게 지금 제 컴퓨터 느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좀 걸리니까 한번 좀 기다려 봅시다. 분석 분석.
오케이. 어, 지금 됐죠? 자, 효과가 지금 들어갔습니다. 뒤에 아웃 포커싱이 돼서 흐릿하게 지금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한번 확대를 해볼까요? <laughs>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어, 머리 라인 괜찮고, 칼 좋아요. 어. 아. 오케이, 움직이지 말자. <laughs> 움직이지 말자. 됐어. 어, 뒤에 날라갔고, 좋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laughs> 바로 내보내기를 해서 포토샵에서 나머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사진 봤, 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포토샵에서 작업할 건데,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하늘을 합쳐야 되잖아요. 하늘을. 그래서 하늘 합쳐야 될 하늘 사진을 갖고 올 건데, 일단은 저는 뭐 여러분들이 뭐 구글이나 이런 데서 하늘 사진을 검색해서 가져오셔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하늘을 사용할 거예요. 이 하늘을 사용할 건데, 제가 약간 테스트를 잠깐 했었는데, 어, 잘 보세요. 뒤에 아웃 포커싱이 지금 돼 있잖아요. 아웃 포커싱이. 그래서 이 사진을 살려하면은 요게를 이제 해를 걸쳐 갖고 지금 제가 사용할 생각이거든요. 이 사진에도 아웃 포커싱이 지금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웃 포커싱을 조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 포커싱 시킵시다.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가우시안 블루를 쓰시면 됩니다. 대충 어차피 흐린 거니까 대충 흐리게 만들면 돼요. 그 상태에서 어, 일단 저장하고, 저장을 하시고, 여기서 편집에 들어가서 하늘 대체. 그렇게 하게 되면 아까 제가 테스트한 사진이 있는데 이 사진이 아니더라고. <laughs> 아, 보자. 여기 보시면은 블록에 있습니다. 플러스에서 블록에서 이거죠. 이 사진이죠. 이걸 갖고 올 겁니다. 자, 갖고, 어. 갖고 오게 하면은, 자, 라이팅 위치로 봤을 때는 빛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해가 여기서 걸쳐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크기를 좀 크게 키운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고, 해가 여기서 올라와서 빛이 들어온다 생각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요게 보자, 경계선을 쭉 보시고 이질감이 없게끔, 어차피 아웃 포커싱에서 표는 안 날 거예요. 색온도도 좀 낮춰주고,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하면 되겠네. 확인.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때요? 훨씬 더 그렇지. 이렇게 하게 되면, 아, 이거야, 이렇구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사진, 이 사진이 이렇게 바뀌면서 조금 더 드라마틱한 사진이 됐습니다. 약간 쉽죠? <laughs> 자, 요거를 컨트롤 Alt Shift E를 눌러가지고 레이어를 다 합친 다음에 이제 바로 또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모델에 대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모델의 몸매를 무조건 예쁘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컨트롤 J, 컨트롤 Shift X를 눌러서 픽셀 유동화를 해줄 겁니다. 제 말이 빠르죠? 자, 따라오세요. 자, 확대를 좀 하신 다음에, 자, 팔, 요거 조금 이제 픽셀 유동화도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표가 이게 조금 주변부하고 이질감 없게끔 자연스럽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모델에 대해서도 어색하지 않게끔 이런 거 봐요. 여기에서 겨드랑이 사이 살짝 보인다고 했을 때 푹 집어넣는 게 아니고 라인을, 팔 라인을 따라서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팔 라인을 따라서. 그 다음에 허리 넣어주고, 배 넣어주고, 가슴 올려주고, 허벅지 내려주고, 자, 종아리 살짝 올려주고, 칼 휘지 않게끔 신경 쓰셔야 됩니다. 간단하죠? 자, 이쪽도 팔뚝 넣어주고, 자, 팔꿈치 라인 잡아주고, 어깨 라인 빼주고, 뭐 전체적으로 음, 좋습니다. 간단하죠? 자, 입술 라인 살짝 넣어주고, 그렇지, 됐어요. 확인. 어때요? 한번 비교해 볼까요? 금방 끝나죠? 이렇게 하시면은 일단 보정이 끝납니다. 몸매 보정은. 여기서 피부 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 건데, 자, 여기서 요즘에 제가 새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뭐냐면은 에보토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에보토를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에보토 프로그램입니다. 에보토는 인물 사진에 대해서 뭐 보정할 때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에보토에 대한 사용법은 따로 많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확인하시고, 저는 간단하게 제가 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보토에서는 뭐 남성 여성 있고 뭐 색감도 있는데, 일단은 뭐 색감은 크게 저한테는 의미가 없어요. 포토샵 다 하면 되기 때문에 단지 모델에 대한 피부 톤이라든가 이런 거 바꿀 때는 좀 편하고 빠릅니다. 그래서 인물에서 여성 보자. 얼굴 잡티. 얼굴 잡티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뭐 잡티 같은 게 있으면 바로 좀 뭉대, 자연스럽게 뭉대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모델은 뭐 피부가 없어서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요. 팔자주름도 없고 다크서클도 없고 없습니다. 이거 넘어가고, 겨드랑이 지방 제거는 한번 올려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겨드랑이가 좀 깔끔하게 작업되고요. 그 다음 스킨에서는 뭐냐면은 피부를 문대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어, 우리 깜빡깜빡거려 카메라가. <laughs> 자, 그래서 매끄럽게 얼굴 피부를 이제 부드럽게 톤을 잡아주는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 물광 넣어주고 에이아이 피부 보정 넣어주고 신체 피부 톤 통일. 그러면은 피부가 전체적으로 어둡거나 밝은 것 없이 부드럽게 잡아줄 겁니다. 몸에 대한 색감을 살짝 화사하게 잡아줄 거고 양을 요 정도만 잡아줄까요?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그 다음에 피부톤 색깔은 따뜻하게 넣어, 살짝만 넣어줄까? 그하고 피부 광채 넣어주고 광톤 넣어주고 신체 피부톤 보정. 아이고. 나중에 다리는 조금 자동은 안 되네. 다리 부분도 따로 한번 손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이거 쓰면 되나? 잠깐만요. 이거 다양한 피부 색깔 톤을 빠르고 쉽게 원하는 방향으로 잡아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합시다. 하시고 그리고 닫고, 자, 얼굴 보정. 지금 얼굴 측면을 들고 있어서 크게 의미는 없지만은 이게 딱 줄여주면 얼굴 특선이 되게 갸름하게 느껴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되게 편하게 얼굴 선이라든가 이런 걸 잡아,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눈썹 없고 눈 키울 것도 없고 코도 뭐 없고 입도 지금 작업할 거 없습니다. V라인 할 거 없고 지금 얼굴 측면이라서 지금 크게 할 건 없어요. 헤어라인 조금 내리까 요건 작동되네. 그 다음에 얼굴 표정 필요 없고 눈 보정 필요 없고 메이크업도 지금 음, 메이크업 할 거 없습니다. 바디 조정. 바디 조정 해봅시다. 전체 이제 풀 샷이 있기 때문에 몸매, 에이아이 몸매를 해서 하게 주면은 어느 정도 컴퓨터가 알아서 지금 몸매를 지금 잡아주죠. 근데 이거 적당하게, 이거, 이거 우리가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이거는 적당하게 이쁘게 살짝 하고. 아, 그리고 참고로 포토샵에서 잡고 넘어왔잖아요. 이거를 에보토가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적절하게 포토샵을 라이트룸 적절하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살짝 잡고 바디 한번 잡아봅시다. 바디 이거 뭐야, 씨. 자, 그 다음 작은 머리, 머리 좀 작게, 목 라인 작게, 팔 라인, 팔이 지금 이렇게 하면은 팔이 약간 가늘어지는 거 보입니다. 가슴은 좀 큰 게 좋나? 그 다음에 허리 라인 좋습니다. 힙 라인, 힙 라인 작동 안 하네. 다리, 다리 라인, 어, 아주 미세하게. 롱다리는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비교해 볼게요. 요 사진이 이렇게 됩니다. 다른 거 만지는 거 아니에요. 인물 부분만 선택해서 작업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내보내기 할 거예요. 뭐 딴 것도 작업할 거 없지?
빠르게 넘어갑시다. 됐어. 시간이 많으면 이거 다 손잡아 주면 되는데 오늘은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요거만 빠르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자, 요거를 이제 에보토에서 작업된 걸 가져왔어요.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요게 원본이고 이런 식으로 인물 사진이 조금 더 예쁘게 작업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보자. 아이, 신경 안 써도 돼. 됐어. 자, 이런 데 보시면은 이제 피부가 되게 뭉개져 있죠. 왜냐면은 어두운 거를 강제적으로 뽀얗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항상 쓰고 있는 피부 보정 방법을 써서 문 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문 떼주시게 되면은 피부가 뽀얘집니다. 에보토는, 에보토는 에보토만의 장점이 있고, 또 사람 손으로 하는 거는 사람 손으로 하는 것들에 서로 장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하시고, 음. 자, 지금 피부가 너무 조금 많이 죽어 있어서 조금만 살립시다. 그렇지. 됐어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만 더 우리 모델 부분을 어, 살려봅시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조금 더, <laughs> 좀 더 과감하게 살립시다. 안 되겠는데? 더, 더, 더. 더 살려보자. 아씨.
그렇지, 됐어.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조명, 모델의 조명을 싼 듯한 느낌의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완전히 막 어두침침한 사진보다는 주변부 어둡지만 모델에 집중될 수 있는 사진이니까요. 어? 잠깐만. 원래 이거 자꾸 많이 하면 안 좋은데. 네. 그 다음에 플레어 한번 넣읍시다. 보통 flare를 뭐 다양하게 넣을 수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렌즈 flare 써가지고 한번 효과를 줍시다. 이런 식으로. 옛날에 렌즈 flare 이런 거 장난삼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자, 근데 이거 너무 눈에 띄니까 이거를 약간 은은하게 이렇게 눈에 안 거슬리게 은은하게 표현되어 있는 듯한 렌즈 플레어 효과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작업이 끝났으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서 뭐, 뭐 더 할 거 없죠. 아, 맞다. 마지막으로 피부를 이제 전체적으로 사진을 몽환적 느낌을 주기 위해서 노이즈를 감, 노이즈 상쇄 기능을 좀 쓸 거예요. 보시면은 세부에 들어가서 좀 크게 키워야 되는데, 자세히 보세요. 지금도 약간 뽀얀 느낌이 있지만은 약간 더 만화 같은 느낌? 그런 걸 좀 주기 위해서 노이즈 상쇄를 좀 올릴 겁니다. 샤프는 살짝 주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모델이 되게 뽀얘져요. 확인. 어, 어때요? 원본하고 비교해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했을 때 요 느낌이 약간 자잘자잘한 요런 느낌이, 어이씨, 어, 잠깐만. 자, 요 느낌이 요렇게까지 됩니다. 요렇게 비교가 돼 보이죠 지금? 요런 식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자, 요 사진이 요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닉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필름 효과를 줘가지고 이제 마지막 작업을 하면은 끝납니다. 야, 이십칠 분, 삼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laughs> 이 녹화 시간이 삼십 분이라서 빨리 끝냅시다. 제가 많이 쓰는 그 백육십 엔씨 코다 요걸 써서 확인을 누를게요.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하면 어때요? 진짜 멋있는 사진을 만들어줬죠. 요걸 그대로 써도 되고 그대로 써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를 농도를 불투명도를 조절해 가지고 적당하게 자기 원하는 스타일대로 농도를 잡아주시면은 작업이 끝납니다. 이렇게 하시고 요걸 저장합시다. 일단은 저장하고, 혹시라도 여기서 조금 더 다른 걸 원하시면은 색을 조금 더 털어도 돼요. 자, 보자. 색상, 색보정에서 어두운 아니면은 아니다, 이걸 하지 말고 곡선에서 암보 계열에다가 빨간색 좀 집어넣고, 그렇죠? 그 다음에 화이트 계열에도 흰색 계열에는 녹색 살짝 올려주고, 요 정도만 해도 느낌이 또 틀립니다. 지금 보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자, 요 느낌이 이렇게 또 바뀌죠. 또 느낌 틀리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뭘, 뭘 해도 이쁘네. <laughs> 기본 보정이 다 잘 돼 있어서. 자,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어떻게 보여주는 거 없나? 음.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작업을 끝내도록 할게요. 시간이 오, 씨.